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일 월요일인데요. 여러분 참 이월은 우리 대한민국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어, 그런 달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월 한 달 동안은 예, 특별히 어, 대한민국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어, 이런 시국의 어, 그 상황에 맞춰서 어, 제 글을 하나 말씀드립니다. 제목은 윤석렬 대통령 탄핵은 원천 무효다. 십이 삼 계엄 선포는 계엄령이 아니라 계몽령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반민주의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십이 삼 계엄령을 반란으로 규정하고 국회에서 대통령 탄핵을 의결하고 심지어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 한덕수마저 탄핵함으로 지금 대한민국은 완전히 이 정국이 마비된 채 온 나라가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폭도 반민주 더불어 민주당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덮기 위해 끊임없이 꼼수를 부려 재판을 연기하며 조기 대선을 통해 자신의 죄를 무마하고자 탄핵을 의결하고 공수처를 통한 불법 수사와 삼천 명의 경찰을 동원 대통령 체포를 시도하고 중앙지법이 두 번이나 영장을 기각했음에도 민주당에 빌붙어 대통령을 구속 기소한 검찰과 좌편향 사회주의자 헌법재판소를 통해서 대통령 탄핵을 조기 인용하고자 하는 이런 악랄한 만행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의 계엄 선포권은 내란이 아니라 분명히 헌법에 명기된 대통령 고유의 통치 권한입니다. 최고 권력을 가진 대통령이 누구의 권력을 찬탄한다는 말입니까? 십이 삼 비상계엄은 이대로 가다간 홍콩과 같이 중국의 속국이 되어 영원히 벗어날 수 없는 사회주의 나라로 전락하기에 나라를 공산화될 위험에서 구하기 위한 구국의 결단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십이 삼 계엄을 선포한 이유는 첫째, 스물아홉 번에 걸친 고위공직자 탄핵과 둘째, 전국 운영 마비를 가져올 예산 삭감과 셋째, 무엇보다도 이십여 년 동안 자행되어 온 중국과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카르텔을 통한 총체적인 선거 부정을 바로잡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동안 부정선거를 통해 백구십이 석 절대 다수를 차지한 거대 야당은 입법 폭주를 일삼으며 자기 멋대로 법률을 만들어 입법 독재를 일삼았습니다.
다행히 윤석열 대통령의 십이 삼 계엄령으로 말미암아 이공삼공을 비롯한 국민들이 깨어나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민주당의 입법 독재를 위해 항거하는 가열찬 투쟁이 전국 각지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시국에 저는 다음 세 가지 사항을 천명합니다. 첫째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전혀 원천 무효다. 헌재는 탄핵 사건을 각하하고 대통령을 조속히 직무 복귀시켜라. 둘째, 백구십이 석 거대 야당은 부정선거의 결과다. 검찰은 부정선거의 진상을 낱낱이 수사하고 그 실체를 밝혀라. 셋째, 이재명은 우리나라 역사상 최악의 사기꾼이요 내란 수괴다. 법원은 공직선거법, 대장동 사건 등 이재명 관련 재판을 조속히 판결하라. 여러분, 특별히 이월 한 달 동안 나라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시고 헌재의 이 대통령 탄핵 사-, 탄핵 사건이 각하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